아까 여덟 시 반에 눈 떠졌는데 열한 시야. 최소 아홉 시에는 일어나, 아홉 시 반에는 일어나야 된단 말이야. 와. 늦잠 잤으면 거기에 대한 값을 치러야 돼. 나 진짜 너무 맨날 늦게 일어나가지고 진짜.
여러분 진짜 죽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쌓여있는데 하나도 말이야. 안녕하세요. 이거를 일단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계란 한 알이 통째로 들어있어요. 계란 여기도 계란이 이렇게 하나 들어있는데 아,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반찬 찍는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계란이랑 너무 좋아. 삼각김밥 살걸. 삼각김밥 오랜만에 먹으니까 먹을 거야. 우리는 걸리기. 일단 밀가루 왜 이렇게 많아? 너무 많아. 김밥 종이치킨 먹어야겠다. 그래, 그게 내일은 그거다. 여기에 저거를 보는데 너무 연기를 잘하셔가지고.
사실 내 ex boyfriend도 틴더를 만나서 연애했었거든. Dating 앱을 안 해본 쩔추들을 위해서 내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줄게.
감자튀김은 치킨계에서 인정받은 치킨이잖아요. 그 많은 튀긴 치킨을 근데 다 먹었는데 밀가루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니야? 캘빈 감자튀김 제가 차를 왔는데 튀김가루 없다고 했거든요? 있는 거 있는 거 알죠?
그럼 냉장고 밑에 있으니까 먹어.
때도 있고.
고구마를 먹어야 돼, 말아야 돼? 그냥 군고구마 큰 거 하나 파는 거 없나? 이불 개기기도 귀찮다. 오. 这个愿望，这个愿望，我想送给你，你来，你来许愿吧。你喜欢什么颜色？颜色？ 완전 내가 원했던 완전 대폭만한 고구마야. 근데 얘가 밤고구마 같은데? 이게 호박 같고. 근데 너무 호박은 너무 조그만데.
그래서 하겠다고 난리친 거예요. 아무도 화나지 않았는데. 나누잖아요.
这个愿望，我想送给你，你来许，你来许愿吧。这个愿望，我想送给你，你来许愿吧。
나 나와야죠. 말 그대로 직접 가이드네 이게. 야, 우리 케이팝 앨범의 십사 위. 우리의 첫, 첫 브레인언 무대 아니었어요? 너무 긴장하고 너무 흥분되고 너무 재밌을 것 같고 하니까 <laughs> 연습한 거에 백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만 해도 괜찮은데 내가 이백이십 퍼센트 한 거야. 하고 싶었지. 맞아 맞아. 어, 끌려간다 끌려간다 흘렸어 흘렸어 흘렸어. 이거 구성도 너무 좋았어. 아니 너무 빨라. 구성이 올챙이야.
음.
그 난 심지어 이게 그냥 이렇게 소리가 떨어진 줄
지금 택배가 올 거 다 왔는데 뜯어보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이게 완전
전부 알 수가 있다. 아이고.
데이트를 말린 걸로 하면. 그리고 유빈이의 유명한 땡관. 아니에요. 수박 주스 있는데요? 아니, 제가 요즘에
여기 안에 이렇게 텅 비어서 이렇게 구워져요. 야! 대박. 음, 참 맛있다. 안에가 좀 덜 익었는 것 같아.
어색하지 않아. 아, 어색하지 않아. 약간의 낯설음인데 이제 좀 편한 그 어색하다 그래요. 아, 그걸 이제 먹방 이렇게 이렇게 테이블 올려놓고 하는 거. 네.
아, 맛있겠다. 짜장면 안 먹은 지 백만 년 됐어. 짜장면? 짜장면?
아니요, 저는 긴 젓가락 좋아해서요.
모르겠다.
잘 말아줘서 지금까지 잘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내고 있는데. 나 오늘 지금 미용하는 어, 안 미워해요. 안 미워하는데 날 좋아하지 마.
모르겠다.
너가 에이에스엠알을 엄청 해주었어. 재밌었어, 옛날부터. 그지?
너무 좋아.
사실 내가 한 네 번째 들어가서 세 번째가 되는 일본이 호정 없는 노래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게 신기한 거야. 오늘 미미가 너무 자, 우선 큐 앤 에이에 앞서 자연재현 이게 장난 아니에요. 큐 앤 에이가 중요해요.
이건 저번에 큐 앤 에이 때 드렸는데 올리기 직전까지 제가 고민을 했어요. 비공개로 해놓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세요. 근데 제가 샌드위치 부시다가 제가 누구를 좀 해야 되니까 요리하는 모습 보여드렸던 것 같습니다. 영상 올리고 나서 애들도 내용을 잘 보여주는 처음에 조금 아, 개념이 싶었는데 반응을 보고 어떻게 속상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장난 없게 챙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 마세요. 싫어하는 음식이 없는 것 같은데요? 없죠? 어. 어. 제가 잘, 저 사실 잘 악기를 못 다뤄요. 사실 피아노도 배워본 적이 제대로 없고, 일단은 악보 보는 걸 제가 안 좋아해요. 초등학교 때 음악 시간에는 저는 막 정말 살아있길 잘했다. 짱! 굿즈 얘기를 거의 다 굿즈 얘기했던 것 같아요. 백 퍼센트 넘치면. 굿즈 얘기는 정말 다양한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다양한 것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아, 다 했다. 아, 오늘 할 일 다 했다. 진짜 다 했다. 아, 아, 몇 시부터 시작했지? 다섯 시? 네 시간? 별로 안 걸렸네. 수고했다. 수고했어. 너도 수고했다. Everybody jump. Everybody jump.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맛있는 꿈을 너는 나는 진짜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판타지야.
제가 아이돌에 출연했다? 아이돌이기 때문에 공개하기 두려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적이 있었는데 모든 역량을 지고 있다는 거니까 그걸 보면 더 느껴요. 삶은 혼자서 하는, 사는 게 아니라는 걸 느껴지고 저의 또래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더 그 부분을 보고 좀 느끼시는 게 막 제가 뭔가를 하지 않다 보니까 막상 제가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를 모르고 있더라고요, 스스로가. 그래서 음, 유튜브라는 좋은 컨텐츠도 있고 그 안에서 내가 해보고 싶은 음악, 또 내가 써보고 싶었던 가사, 불러보고 싶었던 노래, 랩, 춤 이런 시작을 했죠. 근데 사실은 거의 취미생활로 시작한 게 백이십 퍼센트예요. 제가 뭘 제 자신을 잃게 되는 경우가 났어요. 제 개인적으로. 그래서 타인의 시선이나 타인의 의견에 너무 청소를 좀 하려고 오늘. 여행 다녀와서 엄청 오랜만에 시-, 찍는데 배민마트 시켰어요. 요클레 요즘 좀 먹어가지고 요클레 먹으려고. 이거 진짜 뭐 안 되는구나.
제가 집 앞에서 청량리를 지나는 버스를 타고 가는데 어떤 여성분이 차가 출발하면서 제 발이랑 부딪혔어요.
제가 근데 작은 부위를 이 안 먹을 것 같거든요. 근데 작은 부위를 이 진숙 너무 땡 행복하다면 여기.
你得来楼底下吃一下。你不行，我们不是。
你想什么呢？
我的兔子会担心我的。同学，你要是看见我的兔子，记得帮我转达。
没过节。你见过吗？你见过吗？你见。别打扰我听歌。别打扰我听歌。
听歌，这是爱的力量。
这是爱的。
你干什么？
你干什么？
喂，
哎，啊？
你说真的假的？
我骗你干什么？
你说真的假的？
我考了第五。
嗯。
그래서 오늘 한번 저의 하루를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봤는데요. 그렇게 뭐 특별한 거 없고 그냥 다 사는 거 똑같죠? 네, 똑같습니다. 사는 거 다 똑같고 그러네요. 근데 진짜 하루하루를 그렇게 맨날 다르게 특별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까? 그런 사람은 진짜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리하이, 리하이. 아무튼 저의 하루를 담은 브이로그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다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스크 때문에 웃을 수가 없어요. 근데 웃고 있습니다. 안녕.